어떤 여학생이 제가 성경가르치는데 여학생이 보고 보고 얘기했어요. 너는 의회를할때ある 여학생이 話しました. 어떻게서요? 낮에 일을 하고 밤에는 학교 가요. 아 회사行って 夜야간勉強리 그래요. 그러니까 많 힘이 드는 거예요. やっぱ아우가大変でし그 이제 저, 토요일이나 주일밖에 못 만나요. 토요일 일요일밖에 어요 근데 항상 내가지나가다 보면 교회에 있어요. いつその彼女は教会の

ある日私は、あ、毎日彼女がそうしてるなってことに気づきました。家が、ね、もういたし、学生れ学生さんでしたけれども、何かあると思いますって、尋ねてみました。昼間は会社で勤めてます、こういうこと。はあああ夜は私らの定時制の高校に通っています。で、こうやって疲れ出るのに家に帰らずにって聞いたら、あっぱ、おまが、毎日るがち、すんだよ。 お父さんお母さんがいつもお酒、そしてそれで絡んで喧嘩をしている。れるだから、じゃあどうするのって聞いたらに言ってよ、お父さんお母さんにお話をしましたいうこと。あっぱ、お母さんが、술안먹고、싸우지않을때까지、俺は教え子を기도하い다って。お父さんとお母さんがお酒を飲まないで喧嘩をしない時が来るまで、私は教会に行って祈りますと伝えたそうです。 교회 교요문 이탈. 그리고 매일 교회. 여신이 自分가 는이나 그때 깜짝 놀랐는와여いるからっていうことでそう伝えて教会で祈나감 학생이요. 그 힘든 일이에요. 그렇죠. 여 학생이 고학생대한니놀 아니 편안하게 자야내일 일할 거아닙니까그ゆっくり寝てこそ次の朝る그 공부도 할거 아니에요. 공부도 できるはずです.가지고 작정을 해 가지고 매 11일을 기도해요. うに決めて祈りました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그 집안 싹다 구원받았습니다. 본인은 미안합니다만, 제게 훈련받은 학생이었는데, 지금 현재 임마누르 교회 권사예요. 근데, 본인은申し訳ないんですが私ので대시して勉強されましたけれど이마누 교회의 さんです 남편은 장로고. 근데, 딴은長老です. 내가 우리 교회 오라 서로 현적 없는데 와있더라고요. 私 교회에 있다고 했는데, 이참에 있다고 했는데, 이참에 있다고 했는 조그만한 소녀 아이가 말해요. 이 영적 섬이 축복을 누린 거예요. 그고그 영적 축복 절대 걱정하지 마라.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시는 바로 주시는 축복이.

오는 걸 전부 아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문제가 뭐 오잖아요. 그럼 전부 축복이에요, 이거는. 것문すべてが祝福です 그래서 영적 스미스로 가는 거는 너무 쉽다. 서로가는것은とても簡